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제44회 FAT2급 자, 이론 문제풀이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손익계산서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그랬습니다. 자, 이 문제는 준비를 하고 있었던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1번에 보시면은 일정 기간 동안 손익계산서는 기간이죠. 1월 1일부터 12월 31일이라고 하는 1년 기간 동안의 기업의 경영성과, 즉 얼마나 돈을 벌었는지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는 재무보고서이다. 정확한 답이 되겠습니다. 자, 기업의 미래 현금 흐름과 수익 창출 능력 등을 예측에 유용한 정보를 제공한다. 자, 다 맞는 얘기지요. 그런데 이제 3번이 답이 되겠어요. 3번에 보시면은 수익과 비용은 원칙적으로 상계가 가능하다 안 하다? 자, 이 부분에서 틀렸습니다. 상계하여 순액으로 보고하는 것을 원칙으로 한다 그랬는데 총액 보고가 원칙이지요. 그러다 보니 3번이 틀렸다. 자, 답은 몇 번이다? 3번. 자, 이렇게 보셔야 되겠습니다. 4번 영업손익은, 자, 여기서 영업손익은 영업이익이 될 수도 있고 영업손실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건 어떻게 해서 구해진다? 그렇습니다. 매출액에서 매출 원가를 빼셔갖고 매출 총이익이 나왔다. 그랬을 때 그 가운데 판매비와 관리비를 빼셔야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자, 4번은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자, 고로 우리는 3번이 틀렸다라고 보셔야 된다는 거죠. 자, 이번에는 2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정답 확인부터 할까요? 자, 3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중 회계상 거래에 해당하는 것은, 자, 회계상 거래에 해당하는 것, 자, 이것도 준비를 하고 있었던 문제입니다. 자, 회계상 거래라고 하는 것은 일단은 아닌 것들을 보시는 게 좋겠어요. 회계상 거래가 아닌 것들, 회계상 거래가 아닌 것, 아닌 것. 자, 첫 번째 주제도 모르고 계약하자고 보채고 교죠. 보채교 해서 첫 번째 주는 주문하다, 제공하다, 제공하다, 계약하다, 약속하다, 보관하다, 채용하다, 교환하다. 자, 이러한 것들은 회계상 거래가 아니죠. 그렇다면 어떠한 것들이 회계상 거래다. 그래서 회계상 거래가 되려고 그러면은 첫 번째, 자, 회계상 거래가 되는 것들은 거래인 것들. 자, 걔네들은 지금 보시면 자산과 자, 부채, 자본, 수익, 비용에 뭐가 있어야 된다? 증감 변화가 있어야 된다. 자, 있어야 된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어요. 자, 고로 여기서 회계상 거래라고 하는 걸 찾으라고 그랬는데 아닌 것들을 보시게 되면은 채용하였다. 자, 이런 것들 채용하였다, 체결하였다, 의결하였다. 자, 이러한 것들은 자산부채 자본의 변화가 없지만, 자, 보시다시피 1번에 보시면 자산이 어떻게 됐어요? 소실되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회계상 거래가 되려 그러면은 자산부채 자본, 수익 비용의 변화가 있어야 된다. 정말 준비했던 문제예요. 자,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확인해 볼까요? 1번이 되겠습니다. 1번. 다음 3번 가구 도매업을 영위하는 항공상사의 거래입니다. 차변 계정 과목으로 옳은 것은 그랬습니다. 자, 가구예요. 여기서 핵심 키워드가 뭐다? 바로 이 회사가 가구 도매업이다. 그렇다면 가구는 우리 회사에 뭐가 된다? 상품이 된다. 책상과 의자라고 하는 것은 가구에 속하는 것이기 때문에 요걸 매출하고요. 자, 대변의 상품 매출. 그렇죠. 그렇게 하고 돈을 못 받았어요. 그럴 때는 자, 우리는 차변에다 이러한 경우 뭐라고 쓴다? 외상매출금. 자, 그래서 차변 계정 과목을 찾아보라고 했으니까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답은 4번 외상매출금. 자, 맞죠? 그 다음입니다. 다음 거래 회계 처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자, 항공은 회사 업무용으로 사용하던 승용차의 엔진. 자, 벌써 엔진 나왔어요. 자, 차에서 가장 중요한 부속이 바로 엔진이죠. 그래서 이 엔진을 교체함에 따라서 차량의 성능과 내용연수가 현저히 증가를 했다라고 했으므로 결국은 이걸 뭘 뜻하는 겁니까? 자본적 지출이 되는 것이어서 이런 것들은 분개하실 때 차량 운반구, 자, 분개가 되겠어요. 카드로 결제를 했으니까 미지급금. 자, 그렇다고 한다면은 벌써 자, 1번 비용이 발생했다 틀렸습니다. 자, 2번 수익적 지출에 해당한다 틀렸어요. 자, 3번 차변 계정 과목이 차량 운반구다. 그렇죠. 정확하게 보셨잖아요. 차량 운반구였죠. 자본적 지출이었기 때문에. 4번 수익적 지출로 처리할 경우 자산이 과대 계상된다. 자, 어쨌거나 그래서 옳은 답을 구하라고 그랬으니까 3번이었고요. 수익적 지출로 처리하게 됐으면은 수선비 같은 걸로 했기 때문에 비용이 과대 계상된다 이렇게 말을 해야 되는 것이죠. 답은 3번이다. 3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입니다. 다음은 항공이 단기 구입하여 보유하고 있던 주식 관련 자료입니다. 자, 결산 분개하고 난 다음에 손익계산서에 표시될 평가 손익은 얼마인가 라고 했어요. 딱 보셨을 때 지금 5,000주 주식을 가지고 있는데 취득은 500만 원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구해줘야 될 게 한 주당 얼마예요? 자, 그걸 구해주셔야 돼요. 자, 구하시는 방법은 간단해요. 자, 어떻게 구하실 수 있다? 그렇죠. 자, 500만 원 나누기 5,000주. 자, 하시게 되면은 한 주당 금액이 나옵니다. 자, 얼마 나왔습니까? 나눠보시면은 1,000원이에요.
자, 이렇게 1,000원. 1,000원 가던 것이 지금 현재 12월 31일 날 1,300원 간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1,300원. 오예. 그러면 어떻게 됐어요? 300원만큼 득이 났죠. 이득 났어요. 이득. 이익 났어요. 고로 저기 있던 5,000주 곱하기 5,000주 곱하기 300원씩 계산하시게 되면은 5, 3, 15, 000, 00 해서요. 금액이 150만큼이 뭐 하게 됐다. 150만큼에 대해서 이익이 났습니다. 이익이. 그래서 평가, 자, 손이익은 얼마다? 그렇지요. 4번이 되겠습니다. 평가 이익은 150만 원이다. 자, 6번 다음 자료를 토대로 매출원가를 계산하면 얼마인가 라고 했습니다. 자, 매출원가 구하는 공식 잘 알고 계시지요? 매출원가 구하는 공식은 기초상품에다가 당기 순매입 더해서 기말상품을 빼시면 끝나는다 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매출원가가 구해져요. 자, 고로 기초상품 금액이 12만 원이 되겠다. 12만 원. 자, 밑에다 써볼게요. 12만 원이고요. 당기 순매입액은 일단 총 매입 20만 원에서 자, 더해 주셔야 된다. 운임은 있으면 더해 주시고요. 운임은 더해 주시고 그렇게 하고 빼야 되는 세 친구들이 있어요. 빼야 되는 세 친구는 매입 에누리, 매입 환출, 매입 할인 이런 것들은 매입했는데 환출이 있었으면 나간 것이고 에누리는 값을 깎아준 것이고요. 매입 할인 같은 경우는 외상 매입금 약정 기간보다 빨리 받으면 할인해 주기로 했던 것들이거든요. 이 세 친구가 있으면 걔네들은 빼주셔야 돼. 그래서 여기 지금 보시면 5,000원하고 12,000원하고 합쳐서 17,000원 빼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기말상품이 15만 원이지요. 15만 원까지 빼주셔가지고 자, 계산을 한번 해봅시다. 여기 지금 32만 원. 저 32만 원이 됐겠고요. 32만 하고도 8,000원. 32만 8,000원에서 빼기 17,000원 하고 자, 15만 원까지 빼버리시면은 자, 답은 16만 1,000원. 16만 1,000원 나왔어요. 자, 1번이 되겠습니다. 1번. 자, 어디 볼까요? 1번이 나왔다. 자, 7번 되겠습니다. 다음은 차량 운반구 관련 자료입니다. 2020년도 결산 후 차량 운반구의 장부 금액이 얼마냐라고 했습니다. 장부 금액. 장부 금액을 구하기 위해서는 일단은 여기 같은 경우는 차량 운반구의 장부 금액 감가상각을 구하셔야 되겠어요. 감가상각. 장부 금액은 계산 공식을 보시면 장부 금액은 처음에 취득했던 취득 금액에서 감가상각 누계액을 빼주시면은 그것이 바로 장부 금액이다 보니 자, 여기서 취득금액이 100만 원이에요. 100만 원. 100만 원. 그렇게 하고 감가상각 누계액 부분은 지금 2016년도 1월 1일 날짜에 자, 100만 원 구입을 했고 내용연수 10년으로 정액법 상각을 했으니까 1년에 지금 나눠보시면은 10만 원씩 감가상각을 해요. 10만 원씩 감가상각을 하는데 몇 번이나 했겠어요? 자, 지금이 2020년도니까 16년도 1차. 그쵸? 16년도 12월 31일 날 1차 했겠고요. 그 다음에 2016년도 12월 31일 1차 했겠고, 그리고 2차는 또 17년도 2차, 17년도 계속 그렇게 계산하시면 돼요. 2차. 그렇게 하고 또 18년도, 19년도, 20년도 해갖고 결국은 몇 번 했다? 그쵸? 5번 했습니다. 5번. 자, 해서 3차. 자, 19년도. 자, 요거를 은근, 자, 올해 지금 현재 2020년도 결산 후 그랬기 때문에 후라고 했으니까는 요번 20년도까지 하고 나서 계산을 했어야 되는데, 자, 4번으로 한 친구들이 많았어요. 자, 이렇게 해서 5번 했기 때문에 여기다가 5를 곱하셨어야 된다는 거. 그래서 쭉 이제 더해갖고 보시게 되면은, 자, 10만 원씩 5번 해서 결과적으로 50만 원 빼셔야 돼갖고 이 답은 장부 금액은요 50만 원이다. 3번이 되겠습니다. 3번이 되겠다. 다음 중 재무상태표에 표시되는 계정 과목은 모두 몇 개냐? 자, 이 문제는요, 여러분들이 실수가 있을 수도 있었겠어요. 이렇게 미수나 선급금, 그리고 선수, 수익, 자, 이러한 것들은 다 재무상태표에 표시되는 계정 과목이지요. 자, 우리가 항상 요거 12월 31일 결산할 때, 12월 31일 날 결산할 때 손익의 정리라고 하는 부분에서, 자, 여기도 어떻게 선급하고 누구는 선급하고 미수는 뭘로 보셔야 된다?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얘네들은 속으시면 안 된다. 자산이다. 그렇잖아요. 이렇게 보셨을 때는 안 속아요. 왜 속아요? 얘네들 자산 맞아요. 그렇게 하고 여기 선수, 자, 미지급 이렇게 되잖아요. 반대 계정이. 얘네들은 뭘로 보셔야 된다? 부채. 그렇게 하고 뒤에 숫자가 붙어도 결코 자, 흔들리시면 안 된다 그랬어요. 나머지 애들은 이제 부채로 묶어주셔야 되는데, 이걸 우리가 이제 손익의 정리라고 그래가지고 결산 12월 30일 날 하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미수수익. 자, 미수니까 자산이면 재무상태 표시구잖아요. 선수수익이면 부채잖아. 그럼 부채면 이것도 재무상태 표시구잖아요. 고로 3개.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2번.
자, 도소매업을 영위하는 항공상사가 토지를 매각하고 대금을 다음 달에 받기로 했습니다. 자, 여기서 지금 보시면 토지가 우리 회사의 뭐가 아니다? 상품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가운데서는 토지는 우리 회사의 상품이 아니므로 다음 달에 받기로 했어요. 그럴 때는 미수금이 돼야 되겠습니다. 미수금. 자, 미수금. 자, 앞전에 가구 문제 나왔던 거 있잖아요. 그거하고 자, 비교해 보셨을 때 가구는 우리 회사에 판매하는 재고자산이었기 때문에 자, 외상매출금이었다면 여기 토지는 우리 회사의 상품이 아니다. 그래서 미수금으로 처리하시는 게 맞다. 자, 비유동부채 금액 있죠. 자, 요거 비유동부채 금액. 사장 퇴임, 사장님을 퇴임시켜요. 쟤네들이 사가 뭐예요? 사채, 장기, 차입금, 퇴직, 급여, 충당, 부채. 자, 임대, 임차가 아니에요. 자, 보증금, 보증금. 그래서 이 네 가지가 바로 대표적인 뭐다? 자, 꼭 알고 계셔야 되는 FAT 2급 비유동부채가 되겠습니다. 자, 비유동부채를 물어봤기 때문에 여기서도 딱 보셨을 때, 자, 퇴직급여 충당부채, 자, 1년 이상 근속한 사원에 대해서 자, 법으로 정해놓은 법정 퇴직금을 지급하셔야 되잖아요. 그리고 임차가 아니잖아요. 임대보증금이죠. 자, 이거 아니잖아요. 비유동부채이기 때문에 사채, 요거 들어가야 되잖아요. 사채 여기 있잖아요. 사채, 퇴직급여. 그쵸? 장기차입금 보이진 않고 있고, 고로 600. 답은 얼마다? 자, 600이 되겠습니다. 600이. 자, 그 다음 되겠습니다. 다음은 회계부서 직원들 간의 대화입니다. 가에 들어갈 계정 과목이에요. 오, 대리, 어제 야근시 간식비 지출 있었나요? 네, 간식비 지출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우리 회사 직원이 자, 드신 간식비는 뭘로 본다? 그렇습니다. 복리후생비 4번 되겠죠. 직원 간식비. 자, 12번 되겠습니다. 자, 2020년도 4월 1일자에 차량 운반구에 대한 1년분 보험료 120만 원을 현금으로 납부를 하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이렇게 비용 처리했니? 이게 중요한 거예요. 비용 처리했니? 자산 처리했니? 이게 중요한 건데, 지금 2020년도 자, 분개를 해볼까요? 2020년도 4월 1일 날짜에 비용 처리했으니까 뭐라고 했다? 보험료라고 120을 잡았죠. 그쵸? 현금 납부. 자, 이런데 오늘은 바야흐로 몇 월 며칠? 그렇습니다. 12월 31일이 되죠. 그래서 이쪽으로 반대편으로 보험료 쓰시고, 그리고 차변 쪽에다가는 자, 이게 바로 앞전에 말씀드렸던 손익의 정리예요. 손익의 정리. 우리 손익의 정리가 네 가지가 있었지 않습니까? 다시 한 번 더 보고 가도록 할게요. 선급, 미수, 선수, 미지급, 뒤에 숫자 붙은 애들은 수익, 여기도 수익. 나머지 애들은 뭘로 묶자? 비용, 비용 이렇게 묶자. 지금 이 상황에서는 자, 대변은 이미 있어요. 그러면 차변만 쓰면 되는데 둘 중에 선급비용과 미수수익 중에서 하나 골라주신다고 한다면 뭘 쓰셔야 된다? 그렇습니다. 보험료가 비용이기 때문에 선급비용 이렇게 쓰셔야 되잖아요. 자, 그렇게 해서 120만 원을 12달로 나눠주시면은 10만 원씩이에요. 자, 그런 상황에서 지금 4월 달부터가 올해 거니까 내년도 1월, 2월, 3월, 즉 30만 원만큼이 선급이 되겠습니다. 30만, 이쪽도 쭉 보시면 여기도 30만 이렇게 잡아주셔야 됩니다. 자, 고로 결산, 기말 결산 분개는 쭉 볼까요? 차변의 선급비용 30, 대변의 보험료 30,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3번, 3번. 자, 이렇게 되겠어요. 자, 그 다음입니다. 도소매업을 영위하는 항공상사의 2020년도 손익 내역입니다. 자, 영업이익을 구해봅시다. 영업이익. 정사를 해가지고 장사를 해갖고 얼마나 벌었나? 자, 그럴라 그러면은 매출액에서 매출 원가를 빼셔가지고 뭐가 나와요? 그렇습니다. 자, 매출 총이익. 거기다 뭘 뺀다? 판매비와 관리비, 판관비를 빼셔가지고 그렇게 해서 뭐 나온다? 영업이익. 이렇게 나오죠. 영업의 수익 더해주고 영업의 비용 빼시면 그 다음에 빼시면 뭐가 나와요? 이렇게 해서 나오는 것이 바로 당기순이익인데요. 여기서는 영업이익까지만 구하라고 그랬어요. 여기까지. 요게 중에 요게. 여기까지 구하라고 그랬는데 엉뚱하게 밑에까지 구하시면은 띵 또 틀려요. 자, 매출액 90에서 누구를 뺀다? 자, 원가를 빼자 해서 90에서 40을 빼시니까 매출 총이익은 50 나왔어요. 50. 자, 거기에서 급여 있죠. 급여. 자, 이 급여하고 복리후생비하고 요 두 가지가 판매비와 관리비이네요. 자, 20만 원이 지금 되겠어요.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자, 90만 원. 자, 90만 원. 자, 매출액에서 매출 원가 40만 원 빼시고, 그쵸? 이렇게 해서 나왔어요. 50만 원이. 이게 바로 뭐예요? 이게 바로 매출 총이익이 되겠어요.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여기서 판매비와 관리비가 얼마예요? 15만 원하고 5만 원 더해서 20만 원을 또 빼시는 거죠. 빼기 20만 원 빼시면은 결과적으로 영업이익은 30만 원 되겠다. 답은 2번이다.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30만 원, 2번. 자, 14번 되겠습니다. 다음은 항공상사의 사무실 전화요금입니다. 전화요금 통신비죠? 통신비 1번, 1번. 자, 마지막 문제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항공상사의 외상매출금 및 대손 충당금 관련 자료입니다. 자, 충당금 설정을 위한 기말결산 분개로 옳은 것은 그랬어요. 자, 외상매출금 기말 잔액이 30만 원 있었어요. 30만 원 있었는데 이때 항공상사는 외상매출금 기말 잔액의 1%의 대손을 추정해요. 그러면은 1%만큼은 못 받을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한다는 거니까 30만 원 곱하기 5, 저 잘못 눌러가지고 1% 하면은 공 두 개를 떼는 거예요. 300, 그래서 3,000원만큼 자, 대손 뭐가 발생했다. 자, 충당금을 모아야 되겠죠. 대손 충당금. 자, 그런 상황인데 이때 자, 결산 전 대손 충당금 잔액이 2,000원이 있었어요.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 2,000원만큼은 있으니까 1,000원만 보충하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1,000원만. 그런데 이제 문제에서 대손 충당금 설정을 위한 기말 결산 분개를 물어봤기 때문에 자, 보시다시피 1,000원만 보충하면 된다. 차변의 대손 상각비가 되겠어요. 대변에는 대손 충당금이 되겠습니다. 요 계정 과목을 여기 차변의 비구, 대변의 충당금이잖아요. 거꾸로 쓴 친구도 있어요. 자, 옳은 것. 자, 이렇게 됩니다. 찾아볼까요? 좌변의 대손 상각비. 오, 답 1번이네요. 오케이, 1번. 자, 이렇게 해서 자, 15문제를 모두 풀어봤습니다. 자, 선생님 봤을 때는 이번 44회가 쉽지는 않았어요. 그렇다 그래서 전혀 엉뚱한 문제를 갖고 왔느냐? 그건 아니에요. 자, 이 정도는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문제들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자, 모두 모두 수고하셨습니다.